안녕히 주무셨어요. 일월 오일 목요일 손으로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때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네, 전도서 읽고 있습니다. 지혜를 모아 전달하는 사람 코헬렛인데요. 오늘은 그 많은 지혜 중에 시간에 대한 거 너무 소중하잖아요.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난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어, 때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막 준비하고 가기도 하는데요. 많은 것들은 저희 요즘 어쩌다 한올 하는 게 그 어쩌다라는 말이 코로나가 되고 많이 나왔던 이야기거든요. 음, 코로나십구라는 상황은 저희가 겪어본 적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쩌다 보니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고 어쩌다 보니 지금 손으로 묵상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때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아, 왜 하필이면 이럴 때 내가 학교를 다니지, 내가 이럴 때 여기 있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지금 학교가 한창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월요일 날 졸업식을 하는데 제일 예쁜 그 뷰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애들이 속상해하는 거예요. 정말 왜 하필이면 이럴 때 공사를 하지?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가 볼 때는 야, 운이 좋다라고 할 수도 있고 운이 나쁘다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뭐 점집에 가거나 전 잘 모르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때를 좀 알려고 유튜브에서도요 가장 많이 사람들이 구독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식에 대한 거예요. 언제 팔고 언제 하고 그 때를 좀 알려고 하는 거죠. 근데 더 이야기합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 어느 시기에 정말 그걸 내가 잘 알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상을 읽는 눈, 뭐, 뭐 시류가 어떻게 될 건지, 뭐 경제는 어떻게 될 건지, 세상은 어떻게 바뀔 건지, 그 때를 아는 것도 세상의 중요한 지혜 중에 하나이겠죠. 근데 지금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건 조금 달라요. 여러 가지 때들이 있는데 그 모든 시간들 중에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믿느냐라고 실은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린요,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이루고 싶은 그 때를 알고 싶은 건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역사가 흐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좀 더 나아가 볼까요? 우리는 좋은 것, 내게 유리한 시간을 찾고자 하는데 때로는 내가 웃을 때도 울 때도 심지어 어, 가장 힘든 시간을 지나가고 있을 때도 그 모든 시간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옆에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울고 웃고 아픔이 있고 때로 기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믿느냐? 아니, 믿어라. 그 자리에 하나님 함께 하신다. 왜냐면 너무 기쁠 때, 와, 내가 다 잘한 것 같아. 아, 하나님 여기 계셔. 하나님이 주신 거였어. 어떻게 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절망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시죠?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세요. 여러분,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한 전도서, 오늘은 때에 대한 거였어요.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때에 대한 거였어요. 세상은요, 때를 잘 파악하고 알고 그 시기를 잘 알아가라고 해요. 그것도 뭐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건 하나님의 시간이 있음을 믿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게, 어, 몇, 뭐 며칠 중에 뭐 기일이 있어. 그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시간에 함께 하신다는 것. 울고 웃을 때, 아픔이 있고 기쁠 때 하나님이 우리와 이 자리에, 이 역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을 믿는 것. 전도자가 말한 지혜란 그것을 믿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아시기에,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모든 시간을 걸어가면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것임을 믿습니다. 나의 시간으로 하나님을 땡기려고 하지 않고 반대로 하나님의 시간이 언젠가 오겠지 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시간 울고 웃고 아프고 기쁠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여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믿고 가겠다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